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닥터부동산TV 리즈입니다. 우리는 저번 영상에서 관심 물건을 정하고 임장활동을 통해 부동산의 현황을 살펴봤고 법원 자료와 임장활동 결과를 바탕으로 이 물건이 투자가치가 있는 물건인지 수익성 분석하는 방법을 간단하게 살펴보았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 부동산에 입찰한다고 가정했을 때 혹시 리스크는 없는지 권리 분석을 통해 살펴보겠습니다. 경매사건 21타경 540282 우리들의 관심물건이었습니다. 이 물건을 사례로 권리 분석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물건을 선택한 이유는 우리가 경매에서 만날 수 있는 권리가 거의 다 들어있고 더 나아가서는 NPL까지 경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권리 분석 때문에 경매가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왜 경매를 어렵다고 생각할까요? 우리가 부동산을 구매할 때 오랜 시간 권리관계를 공부하고 계약하지 않잖아요? 제가 첫 경매 동영상에서 매매와 경매의 용어 정리를 해드린 이유는 경매도 매매의 한 형식이니 쉽게 접근하시라는 뜻에서 그랬던 겁니다. 우리가 부동산을 매매할 때 무엇부터 하나요? 나한테 필요한 물건, 내 예산에 적당한 물건을 고르는 것부터 시작하잖아요. 경매도 그렇습니다. 적당한 물건을 고른 다음 공인중개사 사무실을 찾아가서 계약 의사를 밝힙니다. 그러면 공인중개사들이 물건을 안내하고 권리관계를 설명하고 매도자와 매수자의 중간에서 계약이 성사되도록 도와줍니다. 그런데 경매에서는 우리는 매수자고 매도자는 법원인데 중간에서 계약이 성사되도록 도와줄 공인중개사가 없습니다. 일반 계약에서 공인중개사가 해야 할 일을 경매에서는 우리가 직접 하는 것입니다. 매도자인 법원이 공개해 놓은 정보를 가지고 물건을 다시 확인하고 권리관계를 파악하는 것은 매수자인 우리의 몫입니다. 이 권리관계를 파악하는 것을 경매이론에서는 권리분석이라고 말합니다. 시중에 많은 경매 강의와 책들이 있습니다. 처음 듣는 분들은 수많은 법률 용어와 복잡한 절차로 처음부터 혀를 내두릅니다. 우리가 자세히 몰라도 되는 경매 절차나 배당과 명도 문제, 그리고 가끔씩 만날 복잡한 권리들로 경매를 포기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그럼 경매 이론은 몰라도 되나요? 아니요, 알아야 합니다. 권리분석은 경매의 핵심이라고 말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모든 투자의 핵심은 수익 보장이며 경매는 더욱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경매는 일반 매매보다 위험이 크므로 투자라는 관점에서 보면 해당 경매는 더 높은 수익성이 보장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생겨난 투자 격언이 high risk high return입니다. 위험이 높으면 수익도 높다. 다르게 표현하면 경매 투자는 더 높은 수익성이 보장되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더 높은 수익성이 보장되지 않는다면 굳이 위험을 무릅쓰고 경매를 할 이유가 없습니다. 우리가 권리분석을 공부하는 이유는 조금 더 안전한 수익성을 보장받기 위해서입니다. 자, 그럼 더 높은 수익성을 안전하게 보장받기 위해 경매 권리분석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권리분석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해당 부동산과 관련이 있는 각 권리의 순위를 파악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재산에 관련한 권리는 물권과 채권과 지적재산권인 무체재산권이 있는데 경매에 있어서는 채권과 물권만 알면 됩니다. 물권은 뭐고 채권은 뭐죠? 물권과 채권을 쉽게 예를 들어 설명해 보겠습니다. 나는 10억짜리 아파트를 한 채 가지고 있고 은행에 예금 1억을 예치해 두고 있어요. 이것을 다르게 표현해 보면 나는 아파트에 대한 소유권을 가지고 있으며 은행에 내가 예치해둔 1억 예금을 돌려달라고 할 권리를 가지고 있어요. 이것을 또 다시 다르게 표현해보면 나는 아파트 소유권이라는 물권을 가지고 있고 1억에 대한 예금 반환 채권을 가지고 있어요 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물권은 특정 물건을 직접 지배할 수 있는 권리이고 채권은 특정인에게 특정한 행위를 청구할 수 있는 권리입니다. 물건을 직접 지배할 수 있는 권리란 내가 가지고 있는 부동산을 직접 점유해서 사용할 수도 있고 임대를 놓아 수익을 얻을 수도 있고 필요할 경우 처분할 수도 있는 권리입니다. 특정인에게 특정한 행위를 청구할 수 있는 권리란 내가 A은행에 예금해 두었다면 나는 A은행에서만 예금 반환 청구를 할 수 있는 권리입니다. 이걸 꼭 알아야 하나요? 네, 알아두시면 여러 가지로 도움이 됩니다. 왜 꼭 알아야 되는지 주변에서 자주 발생하는 쉬운 예로 설명해 보겠습니다. 물권과 채권의 개념을 구분할 때 주의를 요하는 것 중에 하나가 물권적 전세권과 채권적 전세의 구별입니다.
물권적 전세권은 민법상의 물권이고 채권적 전세는 주택임대차보호법상의 채권인 임차권입니다. 우리는 일반적으로 둘 다 전세라고 부르지만 하나는 전세권이고 다른 하나는 임차권이라고 해야 정확한 표현입니다. 물권적 전세권이란 전세금을 지급하고 타인의 부동산을 점유해서 그 부동산의 용도에 맞춰 사용 수익하며 그 부동산 전부에 대하여 후순위 권리자 기타 채권자보다 전세금에 관해 우선 변제권이 인정되는 권리로 이 권리는 등기된 권리를 말합니다. 반면 채권적 전세란 점유, 사용, 수익 등은 물권적 전세권과 비슷하지만 주택의 인도와 전입신고로 대항력이 부여되고 확정일자에 의해 우선 변제권이 인정되는 권리로서 등기되지 않은 임대차라고 보면 됩니다. 이렇게 설명하니 조금 어렵나요? 아주 쉽게 요약해 보겠습니다. 전세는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보통 우리가 생각하는 전세란 월세 부담 없이 보증금으로만 이루어진 임대차를 전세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 전세가 다 같은 전세가 아니라 물권적 전세권과 채권적 전세로 나뉜다는 말입니다. 이 두 가지의 차이를 한마디로 요약해서 말하면 물권적 전세권과 채권적 전세의 차이는 등기가 있냐 없냐의 차이입니다. 여러분이 전세를 얻으면서 전세권 설정 등기를 했다면 그 전세는 물권적 전세이고 전세권 설정 등기를 하지 않았다면 채권적 전세입니다. 굳이 등기를 할 필요가 있을까요? 네, 가능하면 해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계약 만료 후 소유주가 보증금을 돌려주지 않을 경우 전세권 설정 등기가 되어 있으면 바로 경매를 신청해서 매각대금에서 내 보증금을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전세권 설정 등기가 되어 있지 않을 경우 보증금 반환 청구 소송을 해서 법원의 판결을 받아야 그 판결문으로 경매 청구가 가능합니다. 절차적으로 복잡하고 시간과 비용이 소요되므로 보증금을 안전하게 지키기에는 물권적 전세권이 훨씬 유리합니다. 그 외 다른 유리한 점도 있는데 차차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경매에서 물권과 채권의 구별이 왜 중요할까요? 앞에서 권리분석은 해당 부동산과 관련 있는 각 권리의 순위를 파악하는 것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경매에 있어서 권리분석이란 물권과 채권 등 각 권리의 순위를 어떻게 구별하는가를 파악하는 것이며 이들 권리 간의 순위가 어떤 근거에 의해서 결정되는지 이해한다면 권리분석은 쉽게 해결될 것입니다. 물권과 채권의 순위는 민법이 정하는 원칙에 따라 결정됩니다. 일반적으로 물권 상호 간에는 시간의 우선순위에 따라 결정되고 물권과 채권 간에는 물권이 채권에 우선하며 채권 상호 간에는 우선순위가 평등합니다. 권리가 우선한다는 의미는 경매로 부동산이 매각되었을 때 매각금액에서 1순위 권리가 먼저 변제받고 그 다음 남은 금액이 있으면 2순위, 3순위 권리가 순서대로 변제받는다는 의미입니다. 어떻습니까? 권리분석이 어떤 것인지 조금 감이 오시나요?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 물권이 채권보다 우선한다면 앞서 설명한 물권적 전세권이 채권적 전세보다 우선하는 좋은 거구나 하는 생각이 드시나요? 그래서 내 전세보증금을 조금 더 안전하게 지키려면 등기부에 전세권 설정 등기를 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물권과 채권의 순위가 민법이 정하는 원칙에 따라 결정된다면 민법에서 말하는 물권이 어떤 것인지 조금 더 알아보는 것이 좋겠죠? 지금부터 나오는 법률 용어들은 외우려고 하지 마시고 대략적인 이해만 하시면 됩니다. 민법이 정하는 물권에는 소유권, 점유권, 지상권, 지역권, 전세권, 유치권, 지위권, 저당권 8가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민법이 아니라 관습법에 의해 인정되는 물권이 있는데 관습법상의 분묘기지권과 관습법상의 법정지상권이 있습니다. 민법은 들어봤는데 관습법은 또 뭐죠? 관습법이란 법률의 규정이 없을 경우 민법에 대한 보충적 효력을 가지는 것으로 관습을 바탕으로 형성되는 법인데 경매를 하면서 가장 많이 들어보는 것이 분묘기지권입니다. 분묘기지권으로 관습법을 설명해 볼까요? 갑이 가진 토지에 갑의 허락 없이 을이 집을 지으려고 합니다. 소유권을 가진 갑은 을의 행동을 못하게 막거나 을이 지어놓은 집을 철거하라고 할 권리를 법이 인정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갑의 땅에 을의 조상묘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 을의 조상분묘는 조상을 섬기는 한국 문화에 따른 관습상 물권으로 일정 조건이 성립될 경우 타인인 갑의 토지 내에 분묘가 설치되어 있어도 그 묘를 개장하지 않고 계속 관리할 수 있는데 이러한 권리를 관습법상의 분묘기지권이라고 말합니다. 토지 경매를 하다 보면 자주 접할 수 있는 용어이니 기회가 되면 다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설명한 10가지 물권 중 유치권, 분묘기지권, 법정지상권은 등기부에 기재되지 않는 권리이기 때문에 등기부 분석만으로는 실체를 파악할 수 없으므로 특히 주의를 요하는 권리들입니다. 등기부에 나오지 않는 권리가 있다고요? 네, 등기부에 나오지 않는 권리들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권리 분석을 해야 할까요? 경매부동산에 대한 권리 분석은 등기부에서 시작하므로 경매 권리 분석에서 등기부의 분석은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법률에 의해 보호되는 권리임에도 등기부에 기재되지 않는 권리들도 있기 때문에 등기부뿐만 아니라 세입자의 권리를 파악하기 위해서는 세입자의 주민등록등초본, 여기에 더해 건축물 관리대장, 각종 지적공부, 법원 비치 서류까지 꼼꼼하게 살펴야 권리분석은 완성됩니다. 오늘은 권리분석이 무엇이며 권리분석을 하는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권리분석은 부동산 위에 존재하는 권리의 순위를 파악하는 것이고 권리분석을 하는 이유는 보다 안전한 수익성을 보장받기 위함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부동산 위에 존재하는 권리들과 그 권리들을 파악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닥터부동산TV 리즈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